어쩌다가 산에 올라가셨는데 산에 돈이 떨어져 있더래요.
음.
음. 근데 그것도 만 원짜리인데 정말 정확하게 세 장이 있더라는 거야. 아. 근데 삼만 원이면 주스시겠어요? 안 주스시겠어요?
주, 주지.
당장 줍죠.
좋지.
저도 주워요.
좋죠. 네.
삼만 원이니까. 오빠 그러면 그때 준 그 돈 삼만 원 썼냐? 전 차라리 썼기를 바랬거든요. 안 썼대요. 그게 있대요.
묻어놨어?
주머니에 넣어놓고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고. 그리고 나서부터 이분이 이게 사람이 겪지 못할 만큼 아파버린 거예요. 그래서 그러면 그거를 가지고 와라 라고 얘기를 했어요.
음.
이거는 내가 봤을 때 우리도 이런 행위를 하지만 거기다 노잣돈이라고 해서 노잣돈이라고 해서 옆에 같이.
아우. 아, 아, 웬일이야.